자, 포토샵 샘플 다운받은 거 아예 보시면 노트북과 저 강쥐가 있을 거예요. 저 강아지랑 노트북이 있을 겁니다. 노트북 화면에 강쥐가 저렇게 나오도록 가이드를 적절히 뽑아서 합성을 해보십니다. 이 강아지 이미지의 비율을 유지하면서 얘가 모니터 안쪽에 들어와야 되는데 보니까 넘쳐요. 불러봅시다. 누구랑 누구랑 얘랑 얘랑 같이 불러볼게요. 자, 두 개를 로드해 줬고요. 이 노트북에 이 강아지가 들어오게 해달래요. 그래서 그냥 강아지를 이렇게 끌어왔어요. 저는 노트북 위에 강아지를 끌어왔습니다. 자, 이 강아지가 지금 보면 모니터보다 됐다 커요. 그죠? 얘를 그래서 모니터 사이즈의 비율대로 줄이려면 줄일 수 있는데 이거 가져온 게 지금 원본이에요. 여기서 줄였다가 잘못해서 다시 늘리거나 하면 얘는 깨질 겁니다. 그러니까 가져오자마자 이 레이어, 요 레이어에서 오른쪽에 볼게요. 요 강쥐 레이어에서 마우스 우클릭 Convert Smart Object로 바꿀게요. Convert Smart Object. 그러면 얘를 이제 Ctrl T 해서 이렇게 확 줄였다가 늘려도 절대 깨지지 않을 겁니다. 위치 대충 잡을게요. 제가 가이드를 적절하게 뽑아달라고 했어요. 가이드는 요 모니터에 맞춰서 가이드를 한번 뽑아 볼게요. 자, 가이드를 뽑으려면 Ctrl R 해서 이렇게 눈금자가 나와 있어야죠. Ctrl R 눈금자가 있고 세로에서 끌어서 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대충 놨고요. 위에도 끌어서 모니터에 놓습니다. 아래에서도 나오게 이렇게 가이드를 뽑아주세요. 저 가이드에 맞춰서 이제 강쥐 이미지가 나오게 해볼게요. 강아지 다시 선택을 하고 얘를 이렇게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찌그러뜨리면 안 되니까 비율대로 해야 되니까 Shift를 누르고 작성을 합니다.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해보면 지금 모니터보다 이 강아지 이미지가 조금 큽니다. 그죠?
자, 포토샵 에티켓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지금 같은 케이스예요. 저 이미지를 절대로 필요 없다라고 해서 잘라버리면 안 돼요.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 잘려진 부분을 클라이언트가 좋아했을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얘를 가리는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보이도록 나머지 부분을 가리는 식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포토샵에서 마스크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Layer mask, clipping mask가 있습니다. 둘 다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layer mask부터 설명을 해보겠어요. 자, layer mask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선택 영역을 만들고 그 선택 영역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선택 영역을 만들고 해당 선택 영역만 보이게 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선택 영역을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디를 보이게 하고 싶은 거죠? 여기 이 부분을 보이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요 지금 빨간 박스만큼 marquee tool에 가서 사각형을, 우리가 그리드가 있기 때문에 그리드에 이렇게 착, 착 스냅이 걸립니다. 만약에 스냅이 안 걸리면 view에서 여기 스냅이 꺼져 있을 수 있어요. 스냅을 켜는 거 끄는 건 어떻게 한답니까? Shift, Control Shift 세미콜론 이래요. 그래서 단축키를 나중에 쓰시면 되겠고요. 스냅이 켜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가이드에 붙습니다. 자, 선택 영역을 일부러 제가 요만큼만 해볼게요. 반 정도만 했어요. 저 아래까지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일부러 안 채우고 만든 다음에 선택 영역이 불편한 게 여기에서 이걸 늘리려면 기본적으로는 방법이 없어요. 다시 그려야지. 이 선택 영역을 이렇게 했다가 얘를 여기까지 채웠어야 되는데, 또는 기껏 여기에서 만약에 magnetic tool로 해서 열심히 해서 여기 다 땄단 말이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키우고 싶어요. 기본적으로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선택 영역에서 선택 영역을 만들고 수정할 수 있는 걸 제공을 해요. 위에 메뉴 볼까요? 메뉴에서 Select, 메뉴의 Select에서 여기 Transform의 Selection을 선택하면 그러면 이렇게 bounding box가 생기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 영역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Control T하고 달라요. Control T는 layer 안에 있는 내용을 실제로 크기를 늘리고 줄이는 거고, 이 Transform Selection은 선택 영역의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선택 영역을 안쪽에 이만큼 만들어 주셨습니까? Layer 패널에서 하단을 보세요. Layer 패널, 지금 강아지의 layer가 선택이 되어 있고 하단에 보시면 여기 마우스를 살짝 올려보면 Add Layer Mask라고 되어 있죠? 찾으셨습니까? 자, 이 아이콘의 모양을 잘 보세요. 아이콘의 모양을 보면 동그라미가 밝고 바깥쪽이 어두워요. 즉 선택 영역이 동그라미라고 치면 선택 영역만 보이고 나머지 부분이 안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이콘의 의미가. 클릭을 해볼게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마스크가 잘 걸렸습니까? 자, 마스크를 만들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자, 보십시오. 여기에서 이동 툴을 좀 선택을 해 볼게요. Move tool 선택을 했고요. 이미지, 강제 이미지를 선택을 해 볼게요. 여기에서 예, 앞에 있는 이미지를 선택해 봅니다. 걔를 클릭을 해 보세요. 앞에 있는 썸네일. 자, 여기에서 얘 링크 좀 풀어 볼게요. 가운데 링크가 있어요. 걔를 클릭해서 풀어봐 주세요. 지금은 뭐였냐면 요 마스크 영역과 얘가 같이 움직였었거든요. 얘를 링크를 풀면, 이렇게 링크를 풀면 다시 앞에 있는 이미지만 선택을 해 볼게요. 얘 말고 얘 선택을 하고 Move tool로 움직여 보시면 살짝 옆으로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사각형 틀은, 마스크 틀은 유지한 채 이미지만 살짝 살짝 바뀌고 있어요. 또는 이렇게 컨트롤 T 해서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마스크 영역은 가만히 있고 이미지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 하고 무턱대로 확 잘라버렸다면 방법이 없어요. 그죠? 다시 작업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레이어 마스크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얘 좀 잘 보세요. 얘를 보시면 여기에서 흰색 부분이 보이고 검은색 부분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죠? 얘 클릭해봐요. 여기에서 흰색 부분이 보이고 검은색이 안 보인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검은색을 채색을 여기에다가 조금 해보면 어떻게 될까 볼게요. 브러쉬에 가서 여기 검은색으로 바꿨어요. 브러쉬를 검은색, 검은색 브러쉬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아이고 누가 브러쉬를 바꿔놨어. 잠깐만요. 자, 제가 여기에다가 너무 많이 눌렀었나 봐요. 여기에다가 채색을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삼각형 정도로 해봤어요. 그러면 제가 그냥 검은색으로 채색한 거죠. 검은색이 가려지는 거니까 이 부분이 누가 보여요? 뒤에가 보여요. 만약에 흰색으로 채색을 한다면 여기 키보드에 X 눌러서 흰색으로 바꿨어요. 흰색으로 여기를 만약에 더 지워주면 여기 부분이 흰색 부분까지가 더 보이는 겁니다. 마스크를 걸었는데 마스크가 일부 내가 원하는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 이런 식으로 채색을 함으로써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어요? 흰색이 보이는 거, 검은색이 안 보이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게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자, 레이어 마스크에서 또 어떤 것도 할 수 있냐면, 그러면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다시 원상태로 돌렸고요. 자, 지금 이게 흰색에서 검은색, 그러니까 흰색 부분이 보이고 검은색 부분이 안 보인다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여기에다가 gradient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Gradient, 기본적인 gradient인 흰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걸 선택을 해볼게요. 했어요? 요거 gradient 클릭해서 기본 얘를 보고 있어요. 검은색에서 흰색으로 가는 거 선택을 했고요. 여기 오른쪽에 얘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예요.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직각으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조금만 해보자. 길게 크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습니까? 검은색이 안 보이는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 강아지 이미지에서 윗부분이 안 보이고 서서히 아래쪽으로 가서 보이고 있어요. 마스크는 여기에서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이용해서 이미지가 서서히 겹치는 걸 만들 때 이렇게 해놔야지, 만약에 이미지에다가 실제로 지워서 이렇게 없애버리면 다시 살릴 방법은 없습니다. 자, 다시 뒤로 돌려서 원래대로 돌려놨고요. 이게 뭐냐면 layer mask예요. 얘가 layer mask로 구현을 한 겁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백그라운드 잠깐 더블 클릭해서 할게요. 백그라운드 더블 클릭해서 푸시고요. 이 두 개를 컨트롤 G 해서 그룹 할게요. 다시 얘 풀었고요. 더블 클릭해서 백그라운드 풀어주시고 얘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G. 이게 어떤 방식이라고요? Layer mask 한 거예요. 컨트롤 J 하나 그대로 더 만들어서 이번에는 이름을 clipping mask라고 할게요. Clipping mask. 그룹을 하나 더 복사했어요. 그룹이 된 상태에서 컨트롤 Y 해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자, 밑에 있는 layer mask의 눈은 끄고요. Clipping mask에서 위에서 요 마스크 걸었던 거 요거 지울 거예요. 잘 보세요. 요 부분만 선택을 했고요. 키보드에 여기에서 끌어서 내려갈게요. 이 부분만 끌어서 휴지통에 버려요. 그럼 마스크만 날아가요. 됐습니까? 요 부분만 끌어서 어디로? 휴지통으로 버려요. 끌어서 휴지통으로 버렸어요. 자, 다시 마스크가 풀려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좀 전에 완성했던 건 그룹으로 해서 숨겨놨고 지금 작업하는 거 볼게요. 자, clipping mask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clipping mask는 좀 전에 layer mask는 선택영역이 있고 그 선택영역만 보이게 했다라고 하면 clipping mask는 shape를 생성할 거고요. 내가 생성한 shape의 모양대로만, 모양 부분까지만 보입니다. Shape랑 같이 써야 돼요. Layer mask는 선택영역을 만들어서 하는 거고 clipping mask는 shape를 만듭니다. Shape를 만들어 볼게요. 자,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사각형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여기 우리가 가이드 만들었던 거 있지 않습니까? 가이드에 맞춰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보십니다. 지금 layer 순서는 그림 위에다가 만들었어요. 이거 우리가 뭘 쓸 거라고? 마스크로 쓸 거라고요. 자, 이 녀석이 순서가 중요해요. 얘가 이 사각형의 모양이 이미지 밑에 있어야 돼요. 이걸 끌어서 요 사이 백그라운드와 강아지 이미지 사이로 배치를 하세요. 됐습니까? Layer 순서가 이미지, rectangle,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있게 하시고 여기 layer에서 위에 있는 이 그림 강아지 layer에서 마우스 클릭, clipping mask, create clipping mask 합니다. 누구한테서? 강아지 이미지에서. 강아지 이미지에서 마우스 우클릭, create clipping mask 했어요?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굳이 우클릭해서 할 필요 없이 여기 이 layer와 이 layer 사이에서 Alt를 누르시면, 키보드에 Alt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끌 수도 있고 다시 적용할 수도 있고, 끄고 적용하기, 끄고 적용하기가 돼요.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자, 이렇게 clipping을 걸어주면 아까 마찬가지로 얘가 이동 tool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확대 축소하더라도 밑에 있는 모양만큼만 보일 거고 이동을 해도 밑에 있는 모양에 갇혀서 마스크가 잘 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마스크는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밑에 사각형을 뭐로 해도 상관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아까 custom shape로 가보면 custom shape에서 하트를 만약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하트 모양대로 나와 라고 하면 이렇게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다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shape의 모양은 여기 있는 이 marquee tool을 이용해서도 하실 수 있는데 비춥니다. 왜 비추냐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새 layer를 만들고 이번에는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얘가 지금 좀 전에 shape는 없애버렸고 빈 layer의 사각형에 여기에다가 색깔만 뭐든 있기만 하면 걔가 마스크가 되는 거예요. Layer, 새 layer 만들었고 여기 marquee tool이고 색깔은 아무 색깔이나 채운다. Alt Delete 해서 채워볼게요. 그래서 이 색깔을 이렇게 채웠거든요. 이렇게 채우면 이렇게 clipping을 걸 수 있습니다. 아까는 shape로 만들었고 이번에는 선택 영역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fill 해서 채우는 걸로 했는데, 이러면 얘의 모양을 혹시나 이제 확대 축소하면 비트맵이기 때문에 끝부분이 나중에 크거나 작게 하면 뭉개질 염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밑에 있는 모양을 잡아주는 녀석은 이걸로 만들지 말고 뭐로? Shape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shape. 지금 이 샘플에서는 지금 전체 이 이미지의 전체가 여기 나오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미지의 한 요 정도만 여기 얼굴 부분하고 이 정도만 나오도록, 이 부분이 잘리도록 여기에다가 마스크를 걸어서 해주시되 지금처럼 두 가지 방식을 다 해주세요. Layer mask와 clipping mask 둘 다 해주세요. 여기 액정하면 안쪽 다 채워주세요. 여기 옆에 빈 거는 이 이미지 비율을 지키려고 해서 다 넣으려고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옆에까지 다 채워주세요. 제가 빨간색으로 한 부분까지 사진이 나오게 해주세요. 두 개의 이미지 저도 불러올 거고요. 요 소스라는 JPG에 일단 카메라를 얹어야 되겠죠? 카메라를 얹어 놓고 이렇게 가져왔고요. 얘를 grouping을 하겠다고요. 얘를 풀고 요 두 개를 묶어서 그룹, 하나는 layer mask, 하나는 clipping mask 해서 두 개를 이렇게 구현을 하겠습니다. Layer mask, 아니, layer mask부터 보죠. 여기에서 clipping mask는 일단 눈을 끌 거고요. Layer mask부터 보겠습니다. Layer mask 안에는 일단 요 녀석과 얘가 있어요. 근데 이 카메라 안쪽에 이게 하나 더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를 Ctrl J에서 하나 더 만들었고요. 이 녀석을 카메라 layer 위로 올려야 되겠죠? Layer mask 보고 있고요. 맨 밑에 소스, 사진, 카메라, 그 다음에 다시 위에 얘를 놨어요. 저 녀석은 Convert Smart Object로 바꿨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축소를 할 거 아닙니까? 축소하면 깨지지 말라고 일단 이렇게 바꿨어요. 그 상태에서 Ctrl T 해서 대충 줄여봤습니다. 이렇게 줄여보고 있어요. 자, 여기 카메라 액정 부분에 나와야 된다라고 하니까 지금 액정 부분이 여기까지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들어요. 전 여기까지 끝까지 나오게 하려고 가이드를 여기에 뽑아보죠. 액정 사이즈만. 이렇게 가이드를 뽑으면 그러면 다시 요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금만 더 줄일게요. 대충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가이드 이 부분이 보이고 나머지를 안 보이게 선택영역을 만들고 그 선택영역만 보이게 한다는 거였으니까 선택영역을 만들고 이렇게 선택영역을 만들었어요. 선택영역을 만들고 layer 하단에서 이거 layer mask를 걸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layer mask의 완성본의 모양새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맨 밑에 큰 사진, 카메라, 그 다음에 작은 이미지랑 거기에 마스크. 됐습니까? Clipping mask 보도록 할게요. 예, 접고 clipping mask 켰고요. 자, clipping mask에도 똑같이 이 녀석이 위에 있고요. Ctrl J에서 하나 더 만들되 위로 올려줬고요. 마찬가지 smart object를 바꾸는 게 나니까 바꾸어 주었습니다. 대충 줄여서 네, 이렇게 배치를 해 주었고요. 자, 이번에는 shape 모양이 어디 밑에? 이 이미지 밑에 여기 사이에, 즉 카메라와 이미지 사이에 있어야죠. Shape를 만들게요. Rectangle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줬고요. 위치가 어디라고요? 여기 이미지와 이미지 밑에 바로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에서 Alt clipping 이런 식으로 걸어줍니다. 자, 제가 지금 요 사각형 만들 때 잠깐만 다시 뒤로 돌려볼게요. 지워볼게요. 지금 카메라 위에 얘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사각형을 어디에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냐면 얘와 얘 사이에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선택되어 있는 레이어에서 무조건 다른 걸 그리면 그 레이어 위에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카메라 다음에 생기는 거니까 카메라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Shape Tool에 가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그러면 지금 만든 게 요 레이어 위에 있게 됩니다. 순서가 자동으로. 그래서 클리핑을 이렇게 걸었어요. 됐습니까?